딱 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아몬을 막으려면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해야 하는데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를 천상석 주위에 배치해야 목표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시키면 해야죠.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거기엔 건설할 수 없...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야, 야근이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볼까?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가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네. 아이씨고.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바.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적 프로토스 발견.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무슨 일이죠? 예, 대장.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뭔 일 있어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그렇게 하죠.
여기는 노바.
파괴 공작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에 접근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의 손에 들어간 천상석은 과부하되기 시작할 겁니다.
좋아. 어서 이 지역을 확보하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야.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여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방어드론 활성화.
확인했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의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훌륭하십니다, 사령관님.
목표 제거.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줘야겠어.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다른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여기는 노바. 공격을 시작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로답게. 작전 개시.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목표에 접근합니다. 공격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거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적에게 딱
시스템 이상.
유령 작전 개시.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에너지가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목표에 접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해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적 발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전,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땀 한 방울 안 났어.
상황은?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시죠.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야, 야근이다. 무슨 일이죠?
듣고 있습니다.
천상석 세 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두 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파괴한다. 알겠습니다.
이것도 감지해 보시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명령대로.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Mayday, Mayday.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 방금 뭐라고 하셨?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을 하나 차지했습니다. 가만히 놔두어선 안 됩니다.
듣고 있습니다. 가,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파괴 공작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세 개가 활성화됐습니다. 남은 천상석 두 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끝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엔진 소리 죽이는데.
밤까마귀 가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에이!
여기는 노바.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입니다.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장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을 불러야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손에 넣었습니다. 반드시 되찾아야 합니다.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